그냥 그 방종 맞춰서 보시지 마시고 본인 그 컨디션에 맞춰서 보시는 게 나아요. 어차피 저는 방송 다 유튜브 올라가기 때문에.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 변함없이 열심히로구만. 로열 마스크군. 용녀, 이쪽은 멜레인이야. 천문대 소장이자 피씨박스 관리자지만 캡틴은 아니야. 음, 캡틴이었지. 로열 마스크군. 용녀구나. 일부러 여기까지 와줘서 고마워. 다만 여기 캡틴 마마네는 너무 바빠. 혜성궤도를 개선하랴, 패스서클 유지하랴, 시련에 도전할 자격이 있는지 어디 한번 확인해볼까? 과거 쿠쿠이와 함께 모험하면서 단련한 트레이너의 실력 확실히 보여주겠어. 왜 쿠쿠이 부심불이죠? <laughs> 쿠쿠이가 뭐 그리 대단한 애라고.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냥 박사님이잖아요. 자, 멜레인. 쿠쿠이 부심은 또 뭐야? 이상한 부심이네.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자, 이 녀석은 부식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철 타입이나 독타입도 동상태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거죠. 자, 맹독 걸어봅시다. 야, 무장조한테 맹독을 걸었어! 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자, 메탈크로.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자, 이제 녹여버립시다. 야, 만병통치제. 애초에 나는 이거 그냥 옹골찬 뽀개기용이었어. 자, 불꽃 튀기기로 마무리해줍시다. 자, 다음 닥트리오. 닥트리오도 그냥 가도 될 것 같기는 한데 괜히 인실이 지진 맞고 한 방에 가지 않으려면은 어... 음... 애매하네. 그냥 가보자. 닥트리오가 일단 스피드가 기본적으로 빠른 친구라서 불꽃 튀기기. 진흙포탄 빗나갔다.
자, 이쯤이면 됐어요. 어차피 계속 땅 기술 쓰겠지 뭐. 아니네? <laughs> 아니네. 헤헷 데헷 헤헷. 뭐로 잡지? <laughs> 데헷. 딜 하나도 안, 아, 입날 가르기. 그래도 한 배로 들어가겠죠? 기습. 기습 이거 모션 상향된 게 공격하는 모션이 있을 때 한 대 맞는 거잖아요. 괜찮은 것 같아. 예, 안녕히 주무시고요. 잠만보는 솔직히 그냥 있는 거예요. 굳이 말하자면은 푸근한 몸집으로 간간히 돌아다니면서 침대가 되어주는 그런 역할. 근데 아쉽게도 졸리지가 않네요. 나오는 친구 메탕구. 자, 에스퍼 강철 도마뱀 꼬리. 얘로 가야겠지 뭐. 제트광선 피가 더 차냐고요? 어... 아닐걸요? 뭐 무슨 특방이 오른다거나 뭐 이런 걸까? 자, 메탕구. 아, 얘도 막, 아, 왜 자꾸 강철 타입 보면은 뭐 걸어주고 싶지? 그런 거 같고, 다이내믹 풀 플레임. 자, 아이언맨! 아이언맨 포즈. 적당히 손 모아주기는 칼등치기랑 같은 기술이라 보시면 돼요. 이미 지운 지 삼만 년 전이에요. 자, 다이내믹 풀 플레임. 아우, 멋지다. 크흐, 아까워라. 자, 다음 타임 마무리 지으면 되겠네. 불꽃 튀기기. 자, 메탕구스로 들여주고요. 경험치꿀. 쿠쿠 이 녀석 괜찮은 트레이너 데려왔군. 머리가 새집이다. 새 날개인데 이거? 이거 지금 모크나이퍼 날개 결인데요, 머리카락이 가로로 보면. 아, 잠깐만. 아, 아 깜빡했다. 제법이군. 캡틴의 시련에 도전할 자격이 있구나. 우리가 섬손례할 때보다 강한 것 같군. 그리고 나는 쿠쿠이지 로열 마스크가 아니야. 그럼 나는 말리의 정원으로 들어갈게. 지금쯤 말라사다를 다 먹었을 하우를 안내해야 돼. 변함없이 재밌는 남자다 내 친구는. 용녀군, 우리 천문대 온 걸 환영해. 미안하지만 딴 데 좀 갔다 와야 돼요. 회복 좀.
옷 사러? 아, 저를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제가 설마 옷 사려고 갑자기 이거 하다 말고 그렇게 가겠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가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 근데 기억이 안 난다. 그래요. 부적금화를 주우러 왔습니다. 어디 있더라? 기억이 안 나네. 부적금화를 찾습니다. 나옹이가 갖고 있을 만한 그런 부적금화가 필요해. 어디서 얻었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분명 <laughs> 분명 얻었었는데 근처에서. 기억이 안 나요. 여기 아닌가 봐요. 일단은 이게 그 다우징으로 먹는 것처럼 나오진 않을 거예요. 그냥 가다 보면 있겠지 그럼. 근데 가다 보면 있는 걸 내가 안 주웠단 얘기야? 그것도 이상한데. 동글동글돌을 발견했다. 뭐야 이건. 아이고. 특정 포켓몬을 진화시키는 이상한 돌, 구슬처럼 둥글다. 이거를 누구 진화시키는 거였죠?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이렇게 대놓고 있는데 내가 그냥 갔다고? 와, 진짜 멍청하다. 어제 나 건네준다. 누구한테 줄까? 도마뱀 꼬리한테 주자. 자, 좋아요. 가던 길 갑시다. 올라올라 섬, 호크라니 큰 산. 야, 재밌겠다. 리자몽 타기. 자, 바로 가봅시다. 호크라니 천문대. 야, 안녕히 가세요. 잠깐만. 아, 야, 이것 봐봐. 이게 그거네요. 그 시련의 그 기둥이네. 이게 자세히 보니까 이게 시련의 기둥으로 생겼네. 어, 다시 할지 안 할지 모르겠네요. 저는 지금 한치 앞을 몰라서 한치 앞 인생도 몰라요 지금. 방송이 하루 이틀 할지도 모른다고. 목표 접근. 필시 시련이 목적이라고 생각되는 건 저기 패스서클 좋아해? 어. 그럼 그렇다면 됐어. 시작하자. 어디서? 지금 여기서. 불러낸 주인 포켓몬에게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시련의 기본형. 나는 거기서 생각했지. 갑자기 주인 포켓몬을 부르면 되지 않나 하고 말이야. 그래서 만들어본 것이 주인 포켓몬을 불러내는 머신이란 거지. 어째서 머신을 만들었냐고? 원래 천문대에서는 우주의 소리도 조사하고 있어. 사람에게는 들리지 않지만 포켓몬은 들을 수 있는 소리. 모은 소리를 지상에 흘려보내서 포켓몬의 반응을 확인하는 거지. 이런 구조를 이용한 것이 주인 포켓몬을 부르는 머신이야. 그 외에도 모은 소리로 여기에 보안 시스템을 만들었지. 이건 멜레, 멀레인이 발명한 거지만, 참고로 머신은 처음 사용하는 거니까 실험 대상이 되어줘. 그러게요. 게임 머신 통신 케이블 연결한 그거네. 주인 포켓몬 이리온 마크투 switch on!
자, 주인 포켓몬 붕. 흐억, 정전된 거야. 아야야야, 문 잠겼어. 보안을 해제하고 문을 열려면 음성 퀴즈입니다. 괜찮아. 심상치 않은 기척이 느껴져. 오고 있어. 주인 포켓몬이 오고 있어. 이렇게 된 김에 마마네의 시련 시작. 자, 시련 개시. 문을 열기 위해 음성 퀴즈에 답을 해주십시오. 지금부터 나오는 소리는 무슨 소리일까요? 자, 이거는 틀려보자. 누가 해도 진화 소리죠. 바지지지지지지. 틀리면 보안 시스템이 작동해서 전기 쇼크. 와, 뭔가 탄 냄새가 나는데 괜찮아. 마마네는 강한 아이니까. 마마네, 가능한 한 빨리 해제할 테니까 힘내. 문을 열기 위해 음성 퀴즈. 자, 포켓몬 센터. 이게 차수, 문제 차수마다 이 대사가 바뀌어요. 아걱걱. 와, 문이 열리니까 포켓몬이 나타났어. 잘 부탁해, 용녀. 이거 근데 그냥 만들기 귀찮아서 땜빵 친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자, 턱지충이 대 도마뱀 꼬리. 야, 레벨 차이가 좀 난다. 우리 레벨이 좀 높은가 보다. 불꽃 튀기기. 자, 벌레 타입인데 잘 타죠? 역시 용녀. 아니, 말하는 사이에 문이 닫혀버렸어. 게, 괜찮아. 주인 포켓몬 오고 있어. 정전이 안 풀렸는데 포켓몬 왜 보이냐고요? 애초에 얘네들은 포켓몬 이용해서 그 불을 밝히면 되잖아. 성냥 찾듯이. 자, 주인 포켓몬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문을 열기 위해 음성 퀴즈 답해주세요. 자, 기술 머신 소리네. 으갸갸갸갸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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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려, 뭐, 뭐, 몸이! 마마네, 짜릿한 목소리네. 조금만 더 하면 해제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답니다. 자, 이건 로토몬 도감 소리죠. 애초에 다른 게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껍질모는 어떻게 쓰냐에 따라 다른데 뭐 좋은 친구라 봐요. 야, 눈 봐, 눈 엄청 사나워. 자, 전지충이 레벨 이십칠. 아, 용의 분노를 왜 쓰냐? 불로 태워야지. 야, 배치를 바꿔야겠다. 야, 근데 용의 분노로도 잡히겠는데요, 이거? 자, 다음 다도 용의 분노로.
뭐야, 잠자기 배운다. 잠잠 잠자기 배울 필요가 없어요. 코골기 이건 배워줘야 되나? 아니 근데 배우지 맙시다. 애초에 특공이야. 야, 개굴닌자 계속 레벨업하고 있네요. 자, 주인 포켓몬 더 가까이 접근 중. 보안이 절반 해체되었습니다. 문을 열기 위해 음성 퀴즈에 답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나오는 소리는 무엇의 울음소리인가요? 전지충이? 뭐야, 틀리려 했는데 맞았네? 대체 울음소리 듣고 내가 어떻게 알아? 모르지. 자, 전지충이 한 번 더 나왔네요. 쓰러뜨려 줍시다. 자, 불꽃 튀기기. 아, 야, 못 잡았다. 이럴 줄 알았다. 자, 마비 안 걸렸으면 괜찮아요. 다음 타에 쓰러뜨려주고 회복을 좀 시켜줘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어떡하냐. 자, 안녕히 가세요. 주인 포켓몬이 바로 근처에 오고 있는 기척이. 주인 포켓몬 상당히 가까운 곳까지 접근 중. 저 나시 꼬리 신경 쓰인다. 마지막 보안입니다. 문을 열기 위해 음성 퀴즈에 답해주세요. 자, 이 소리는 트레이너. 깍깍깍. 아, 전신의 자극이 옆으로 퍼진 게 위아래로 늘어날 것 같아. 마마네, 키가 크면 멀레인이라고 불러줄까? 어라, 그러면 멀레인과 멀레인이네. 근데 얘네가 하는 이 개그 별로 개그, 개그인가요? 안 웃겨. 자, 주인 포켓몬이죠. 이 소리는, 이 기척은 나타났습니다. 나, 나왔다 주인 포켓몬. 용자 니 차례야. 천문대 주인 포켓몬 투구 분원 출현.
자, 아무튼 뭐 굉장히 정신없어요. 여기 시련이 제일 정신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제자리에서 하다 보니까 그냥 포켓몬 결국 세 번, 네 번 쓰러뜨리면 끝나는 시련이다 보니까. 자, 주인 투급분호는 오라에 둘러싸여 능력이 올라갔다. 어... 교체를 하는 게 좋겠죠. 워너비. 자, 스파크를 쓰네요. 자, 동료를 불렀다. 자, 전지충이. 자, 손가락 흔들기를 써보도록 하죠. 자, 투급분호는 스파크. 전기자석파까지. 손가락 흔들기 공격. 뭐가 나올까? 다이빙이 나왔다! 야, 이거 다음 턴에 몸절일 것 같네요. 뭐? 충전을 썼다? 아이고. 자, 들어갔더니. 자, 다이빙 한 번만 더 해볼까? 자, 스파크 맞으면 쓰러질 거예요, 아마. 자, 이거면 됐어. 자, 바위 포켓몬이에요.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 지금 스탯 보니까 야, all stat이 다 오르고 특방이 올라있네. 큰일 났다. 자, 암석봉인 투급번호에게. 야, 얘 진짜 느린가 보다. 자, 버텨주고요. 근데 마비가 걸리네요. 야, 핵이득 봤다. 지금 저 진, 전지충이가 <laughs> 쓰려는 거 못 쓰게 했어요. 야, 핵이득. 자, 엑셀록으로 투급번호 마무리 지어줍시다. 저 정도면 충분히, 예, 몸절여요. 자, 실품기로 스피드가 두 랭크 더 떨어지고, 야, 몇 랭크 다운시킬 생각이야, 얘는. 야, 스파크 버틸 수 있습니다. 자, 엑셀록으로 투급분호는 잡아줄 수 있어요. 지금 이 피로 보면 엑셀록 데미지 충분함.
왜, 왜 때문이죠? 괜찮아. 저 정도 피면은 뭐 샤오미의 시작 크로스. 야, 이펙트 엄청 화려해졌다. 괜찮아, 괜찮아. 벌레 먹은 공격. 뭐라고? 시저 크로스도 못 배운 주인이라 잘 안 아픈데? 자, 찍기 공격. 벌레 먹은 공격. 버티고 시저 크로스! 잡아라, 제발 부탁이야. 오네가이! 좋았어. 야, 완벽해. 야, 아뿌는 뭐, 야, 배워주자. 니트로 차지 지워줄게요. 기술 머신으로 배운 거라 어차피. 착하다. 자, 저 조물애기 친구는 뭐 대충 개굴닌자 꺼내서 잡읍시다. 자, 찍기 공격. 자, 물소리검으로 마무리. 야, 이제는 만만치가 않다. 그래, 레벨이 점점 비슷해지고 있으니까. 레벨이 비슷해지고 있어요. 자, 개굴닌자의 제비반환. 자, 전지충이 쓰러뜨려주고. 자, 이렇게 시련 클리어가 되네요. 주구, 아니, 주인 투급분원과의 승부에서 이겼다. 자, 마비 걸린 개굴닌자 치료해줄게요. 시련은 초반에 일곱 개가 있다고 박사님이 설명을 해줘요. 시련은 일곱 개가 있고요. 큰 시련은 섬마다 하나씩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규규규경. 이게 다섯 번째 시련일 거예요 아마. <laughs> 언제나 늘 미소. 마마네! 멀레인! 나이스 캡틴이야. 용녀를 성장시키고 실험도 성공시켰어. 다만 주인 포켓몬 이리온 마크투는 전력을 너무 많이 사용하나봐. 전지충의 도움을 받든지 개선할 필요가 있겠어. 용녀, 주인 포켓몬을 쓰러뜨린 너에게 전기 제트를 줄게. 이십사 시간 게임하냐고요? 필요하다면. 좋았어, 얻었습니다. 자, 시련 클리어. 봐줘. 이게 바로 전기 제트 포즈! 정전일 땐 괜찮았는데 아, 땀이 보고 있으면 말이 잘 나오지 않아. 고마워, 축하해. 마마네의 시련 클리어야. 시련 클리어 축하해. 캡틴 마마네도 수고 많았어. 나도 두근두근했어. 아, 사촌이지만 마마네를 캡틴으로 선택하기 잘했어. 원래라면 섬의 왕인이 캡틴을 임명하지만 울라울라 섬은 사정이 조금 특별해서 어찌어찌 하다 보니 캡틴을 하고 있어. 용녀 대단했어. 역시. 그럼 나도 좋은 걸 증정하지. 용녀는 강철 제트를 손에 넣었다. 너도 강철 제트 포즈를 보여줄 거니? 포켓몬과 함께 강함을 추구하여 섬순례로 손에 넣은 제트 크리스탈. 나보다 너에게 어울릴 거야. 사양하지 말고 써주길 바란다. 그럼 용녀군 부탁 좀 들어줄 수 있겠어? 쿠쿠이군이 깜빡한 물건이야. 자, 용녀는 박사의 복면을 손에 넣었다. 복면 마스크의 복면도 아닌 박사의 복면. 쿠쿠이군은 말리의 정원으로 돌아간다고 했지. 수고스럽겠지만 잘 부탁해. 다음엔 승부.